안녕하십니까, 로또 체리입니다. 자, 금요일입니다. 다른 거 말씀드릴 건 없습니다. 오늘 자료가 해뜰날 1타부터 4타 용지하고 금요일 4장 자동 4장 20게임 해왔어요. 그러니까 용지 빨리빨리 내릴 거니까 그냥 캡처하셔서 각자 번호 찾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회원 가입해 주신 분들께 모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거기 극장표 예매해놓고 극장을 보러 영화 보러 안 보신 분들 계셔요. 애쓰기 힘들게 극장표 예매해놓고 영화도 안 보시고 그런 분들이 계시는데, 자, 입장표 샀으면 영화를 보셔야겠죠. 그 말은 뭐다? 아니, 그 가입비를 회비를 내셨으면은 카톡방에 입장을 하셔야 되는데 입장을 안 하고 계셔요. 그래서 그럴 때는 핸드폰 대리점 가서 좀 물어보셔서 입장 좀 시켜달라고 하시고, 좀 아날로그 세대를 말씀드린 겁니다. 좀 연세 드신 분들은 그 가서 대리점 같은 데 가서 이 링크가 왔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나 할 줄 모르는데 좀 가르쳐 달라고 하셔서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실 분들은 오시기 바랍니다. 뭐 제가 아는 데까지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 봤던 번호들은 나오니까 꾸준히 돌아가면서 좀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지만 번호 고정수, 6수, 뭐 보너스 볼까지면 고정 6.5수죠. 뭐 7수를 찾아서 줄 세우기가 진짜 하늘의 별 따기보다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번 주부터 제가 좀 반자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도 2수, 3수 찾아서 반자동을 때리려고 하는데, 좀 3수 반자동을 할 때는 10,000원 갖고 보다는 조금 기회가 올 때는 정말 베팅을 갖다가 50,000원 정도 하려고 합니다. 잘 보이면은. 그래서 뭐 6수 찾아 3만리가 아니라 이제 3수 찾아 3만리처럼 3수만 착실하게 찾아서 반자동을 때리려고 합니다. 자, 왜 그렇게 말씀드리냐면은 제가 4월부터 단기방에 입장하신 분들 다 잘 아시죠? 4월부터 보는 번호들이 신기하게 돌아가면서 나온다. 그 번호들은 찾기는 너무 쉬웠죠? 매주 번호를 찾아서 알려드린 게 아니고 한 번 찾아놓으면 그 번호들이 그냥 돌아가면서 순서적으로 나오고 있죠. 그래서 한 수나 두 수는 그 번호들이 나오니까 나머지 한 수나 두 수 찾아서 반자동 때려서 운만 따라주면은 항상 정상은 오는 거죠.
실제적으로 제가 조합을 저는 안 해드리죠. 제가 1등 조합을 뭐 안 해주면은 모든 회원님들 많이 같은 경우는 1등은 절대 나올 수가 없는 거죠. 저는 그렇게 안 하죠. 저는 다른 방법을 하고 있죠. 그래서 혼자서도 라면 정도는 끓여서 드실 수 있게끔, 그리고 거기서 한두 수만 추가해서 반자동을 해보면 매주 기회가 오는 거죠. 아마 저 회원님들 아실 겁니다. 워낙 다른 곳에서 많이 계셨다들 오셨고 같이 계신 곳도 있잖아요. 한 군데부터 많게는 세 군데, 네 군데까지. 그런데 어떻던가요? 아마 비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혼자서도 밥을 해 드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알려드리는 거죠. 그리고 그게 어려울 때는 어떻다? 지름길, 빠른 길, 우리 있잖아요. 그 방법은 뭐다? 2수나 3수. 제가 말씀드린 번호가 돌아가면서 나오죠. 저번 주 2수가 나왔죠. 영순이 번호에서 6수에서 2수가 나왔는데 2수에다가 한 수만 찾아 번호 두고 하면은 꽝은 단문질은 아니고 그게 운만 따라주면 그게 3등이 될지 2등이 될지 1등이 될지는 모르잖아요. 근데 반자동에서 계속 지금 1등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번호가 또 이번 주도 일단 제가 보았을 때는 한 수는 무조건 나오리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건 뭐 100%라고 하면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항상 1%는 빗나갈 수 있으니까. 근데 그 번호가 나온다고 봅니다. 그러면 한 두 수만 더 찾아서 뭐야 3수 반자동 했을 경우에는 남들 단무지 먹었다고 막 슬픔에 겨워하잖아요. 조합을 만들어줬는데 조합을 있다고 만들어서 맨날 단무지라고 꽝이라고. 그게 아니죠. 1수나 2수는 나오니까 거기서 한두 수 찾아서 반자동 때리면 운만 따라주면 가잖아요. 그게 빠른 길이고 지름길이고 편안한 길입니다. 근데 그 기회가 뭐예요? 한 달에 한 번 오는 건가요? 제가 말씀드린 번호가 한 달에 그 번호가 한 번만 나오던가요? 매주 나오고 있잖아요. 4월 달부터 지금까지 5월 달 첫 주만 빼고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게 제가 말씀드리는 빠른 길, 지름길, 편안한 길입니다. 그래서 운만 따라주면 언제든지 나는 매주 나올 수 있다고 봐요. 우리 1년에 한 번 올까? 1년에 여러분 3등 한 번 맞을까 말까 하죠. 저도 자동으로 맞아본 적이 없이요. 전 제가 만들어가는 스타일입니다. 근데 자주 오잖아요. 그 번호가 나오니까 왜 한 수에서 두 수는 무조건 나오잖아요. 미치겠어요. 그래 자꾸 어려운 길, 험난한 길 택하지 않고 육수 찾아서 아니라 3수 정도만 찾으시면은 반자동도 해볼 만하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도 그렇게 할 겁니다. 자, 1타 용지 내용이 길었죠. 이제 바로바로 넘어갑니다. 캡처하셔요.
캡처하셔서 보셔요. 이미 저는 자료는 끝나서 고정수는 다 정리는 되어 있는데 지금 오픈을 지금 구분을 지금 조금 잠시 보류하고 있답니다. 좀 더 생각에 잠겨 있는 거죠. 제가 보는 번호가 나올까 안 나올까, 고정수가 이번에 몇 수가 나올까, 영순위 번호가 몇 수가 나올까, 주요 칠수는 몇 수가 나올까. 자, 6월 달에 빠수, 자, 6월 달에 강수, 6월 달에 한번 출번호가 몇 개나 나올까? 그 번호도 보시란 얘기입니다. 회원님들, 그죠? 영순위 번호는 무조건 영순위니까 무조건 보는 번호고, 주요 칠수도, 주요 칠수 이번에도 좀 봐야 될 번호가 있죠. 있죠. 그 다음에, 자, 6월 달에 그 빠진 번호들 하나 정도 봐야 될 번호가 있죠. 그죠? 자, 이거 캡처 하셨죠? 여기서는 뭐 2, 4, 3, 4, 1, 2, 2, 4, 3, 4, 1, 6, 3, 6, 8, 9. 40번대가 여러분 이거 꼴까닥인데. 여러분 40번대 자, 이 자동 여러분 그냥 번호 찾으려고 여러분 애쓰시죠. 저는 번호 안 찾아요. 자, 이 자동 보십시오. 41, 43, 44. 40번대가 3수네요. 이러면 꼴까닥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는 이런 거 봅니다. 번호 안 찾아요. 여기서 어렵게 왜 찾아요? 한 열의 번호가 6개 있는데 그래서 차라리 구흥에 가서 번호를 한 수 찾는 게 더 쉽지 저는 이렇게 못 찾아요. 제가 공부를 잘못했나 봐요. 남들처럼 했으면 참 잘 찾았을 텐데 저는 안 보여요. 자동용지 찾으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지금도. 안 보이니까 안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 안 보이는 것 같다. 그쵸? 제가 어려운 길을 갖다가 택해서 갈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안 보이니까 이 자동용지를 갖다 해서 번호를 안 찾아요. 저한테는 빠른 길을 지름길이 있으니까 저는 그 길 찾아서 가는 겁니다. 그게 제 방법이고 제 방식입니다. 그래서 정답을 항상 정해 있지는 않은데 본인한테 맞는 방법을 택하셔서 가는 게 제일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한테는 자동용지가 어려워요. 아주 험난하고 길도 안 보여요. 아무것도 안 보여. 항상 어두워요. 밤에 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안 찾아요. 그냥 흐름만 봐요. 그래서 자동용지 진짜 찾으신 분들 보면 진짜 제가 부럽다는 이유가 그겁니다. 안 보이는 걸 어떻게 해요? 그래서 안 보이는데 찾으려고 안 해요. 머리 아프게.
이미 끝수하고 궁수 나오면 거기서 번호 대화하게 되면 빨리 나오는데 끝수, 궁수, 이수 이러시면 번호가 쉽게 나오는데 몰라고 그렇게 어렵게 찾아요. 저는 그래서 제 빠른 길을 찾아서 간답니다. 자, 지금부터는 뭐냐? 해뜰날 금요일날 자동 4장 중에 첫 번째입니다. 캡처하셔요. 여기서도 또 보는 거, 보는 게. 또 뭐 볼까? 단번대가 생각보다 많이 깔리네요. <clears throat> 1번이 몰림수 5, 2, 1번이 보이는데 몰림수 1, 2. 2번은 안 들어갔네. 2번. 2번을 보신 분들 많죠? 많죠? 왜? 2번을 왜 보냐고요? 아, 2급 보니까 2번이 보이는 거고 20이 멸이니까 2번을 보는 거죠. 그럼 몇 번 봐요? 202에서 2번 봐야지 다른 번호 보나요? 그래서 저는 자동용에서 안 찾는 겁니다. 그게 정답이 될지 오답이 될지는 모르지만은 그래서 제가 자동용에서 안 찾는 이유가 그래요. 자, 두 번째. 번호가 1번부터 45번까지 있는데 궁안에가 번호가 5개씩 포진되는데 거기서 찾는 게 저는 편해요. 그래서 제가 보는 방법은 뭐다? 편안한 방법, 쉬운 방법, 쉬운 방법으로 저는 찾는다는 얘기입니다. 자동용지는 그냥 흐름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자동용지를 갖다가 맨날 배우고 배워도 <laughs> 저는 어려워요. 그래서 배우려는 마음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제가 보는 번호에서 그 가능성이 있으니까 또 색칠하고 밑줄 그어드린 거예요. 여기서도 흐름이 보이나? 특징이 있나? 있네. 한 일요일부터 지금까지 특징이 자꾸 강하게 잡힙니다. 그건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봐야겠죠. 그건 찾아보셔요. 여기서도 뭐가 보이나 또 여기서도 또 그러네. 참 신기하네. 그런 것만 보려고 해서 그것만 보이나? 뭐의 눈에는 뭐만 보인다고 하더니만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잘 보이는 걸 어떻게 해요? 그게 맞을지 틀릴지는 모르지만. 그렇고. 자, 세 번째 용지입니다.
자, 세 번째 용지, 마지막 이제 네 번째 용지 올려드릴게요. 그냥 별로 그렇게 뭐 따로 말씀드릴 게 없는 것 같아요. 이미 아마 조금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보신 분들은 아마 뭐 이미 해서 다 조합 다 하지 않으셨을까. 그리고 조합을 받으신 분들은 다 뭐 발송돼서 다들 좀 받아보셔서 구매하셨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밥을 갖다가 떠먹여 드리지는 않습니다. 어디 여기서도 보이나? 원래 여기서도 잘 보이네요. 자동용지 저는 흐름만 봅니다. 그냥 좀 특별한 흐름 같은 거 그것만 봐요. 다른 거 안 봐요. 자, 이상으로 금요일 해뜰날 1타부터 4타 용지하고 금요일날 그 자동 4장 구매한 그 20게임이었어요. 그래서 빨리빨리 지나갔는데 저 같은 경우는 좀 쉬운 방법, 저한테 맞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걸 제가 맞아서 말씀드렸던 겁니다. 그게 그 방법이 다 100% 니꾸로 되는 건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리죠. 그래서 그 방법들은 본인이 맞는 방법을 찾아보셔야 된다고. 그러니까 회기로 잘 보신 분들이 계시고, 아니면 해외로 또, 아니면 자동용지, 아니면 반자, 아니면 저처럼 이제 끝수하고 궁수, 이런 방법이 그러니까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자기에게 맞는 방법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 방법이 본인에게 좀 잘 맞으면은 저는 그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해외 로또로 보시는 분들은 맞으면 그걸로 보시면 되실 것이고, 회기 뭐 10회기든지 뭐 100회기든지 보시는 방법이 그게 맞으면 그게 맞고, 아니면은 그 제일 흔한 방법이죠. 자, 1구에 몇 번이 나왔을 때, 2구 몇 번이 나왔을 때, 그 다음에 저는 뭐가 나오더라, 뭐가 따라 나왔더라, 이런 방법. 자료 정리 누구나 하실 수 있는 그 해놓은 방법들을 보면, 그죠? 1구에 몇 번이 나왔을 때, 뭐가 나왔을 때, 제일 그 주에는 뭐가 나왔더라, 그 다음 주에는. 이런 방법. 아니면 이제 반자로 보는 방법. 삼수 반자에서 따라온 수들을 보고 번호 찾는 방법. 아니면은 뭐 자동용지에서 어떤 패턴 찾아서 보는 방법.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그런 거 안 찾죠? 저는 그냥 끝수하고 궁수밖에 안 봅니다.
그게 제 방법입니다. 그래서 딱 방식은 정해진 건 아니다. 근데 이왕이면 좀 개인적으로 공부하신 분들이 좀 본인에게 맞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해서 거기 방법에서 좀 더 본인에게 맞고 그게 좀 쉬우면은 좀 쉬운 길을 택하면 어떨까 싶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항상 그게 정답이다, 무조건 100%다 그건 아니기 때문에 본인에 맞는 방법을 찾아서 택하는 게 가장 저는 좋다고 봅니다. 그렇고, 그리고 지금 입장 안 하신 분들은 입장하시고 배우실 분들은 배우셔서 하시기 바랍니다. 왜? 제가 드리는 것은 뭐다? 번호 육수 찾아서 육수를 찾아서 조합으로 날리는 게 아니죠. 발송하는 게 아니죠. 여러분에게 거기 번호 안에 1등 번호 없으면 맨날 꽝인 거죠. 죽을 때까지 꽝인 거죠. 그래서 그런 방법이 아니고 뭐요? 제가 말씀드린 번호들이 나오니까 그 번호들이 돌아가면서 한 수나 두 수가 나오니까 뭐야, 한 수, 두 수 더 찾아서 반자동을 돌려주면 자주 당첨기에는 단무지는 안 온다. 그것이 운만 따라주면 뭐야, 1등, 2등은 매주 오는 거죠. 제가 말씀드린 번호가 나왔잖아요. 4월달 첫 주차부터 보시라고 신기한 일이 일어난다고 했는데 그 번호들이 지금 5월 첫 주 빼고 지금 4월달에도 꾸준히 나왔죠. 5월 첫 주 빼고 다 나왔죠. 그죠? 5월 마지막 주에도 한 수가 2월 되면서 두 수가 나왔어요. 근데 거기서 한 수만 찾아서 반자동 돌렸으면 뭐요? 운에 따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자, 6월 첫 주도 어떻게 됐습니까? 제가 6수 있다고 했는데 번호가 어떻게 나왔어요? 두 수 나왔죠? 거기서 한 수만 찾아서 반자동 돌리면은 상위권 나오는 거죠. 운만 따라주면. 근데 한 회원님은 운까지 따라줬죠? 그래서 3등이 나오셨어요. 기회가 뭐요? 어쩌다 한번 오던가요? 그게 한 달에 한 번이던가요? 그게 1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하는 거 아니죠. 제가 말씀드린 번호가 돌아가면서 매주 나오고 있죠. 딱 한 주만 안 나왔어요. 5월 첫 주차만. 계속 나오잖아요. 그것 때문에 오시라고 했던 겁니다. 자, 이번 주 3호기 2주차 6월 둘째 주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3기 회원이면 올 연말까지입니다. 연말까지입니다. 그래서 배우실 분들은 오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기회 자주 옵니다. 단무지 걱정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자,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